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제가 전 세계에서 수집한 수석에 수천 점의 이런 글을 새겨 놓았습니다. 그 중에서 오늘은 인생론에 대한 내용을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사자성어인데 주로 논어에서 나온 사자성어가 많습니다. 제가 인생론이라 이렇게 제목을 정했습니다. 무인부승, 인내가 없으면 절대 승리할 수 없다. 또 유인대승, 인내가 있으면 반드시 승리할 수 있다는 내용입니다. 사람은 누구든지 인내가 부족한 사람이 있습니다. 또 인내하면서 승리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우리가 잘 선택을 해야 됩니다. 효도 우애, 부모에게 효도하고 형제와 이웃에게 사랑을 가지라는 내용입니다. 성실공행, 성실하게 몸소 자기가 먼저 행동을 보이라, 그런 뜻입니다. 심신 건강, 마음이 건강해야 육신도 건강할 수 있다. 그래서 마음가짐이 중요한 것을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온고지신, 옛것을 통해서 새 것을 발견하고 옛것의 소중함을 깨달아 새로운 지식과 새로운 삶의 형태를 발견하는 모습이기도 합니다. 효제 충신, 부모에게 효도하고 형제 우애하며 나라에 충신을 다하라는 뜻이기도 합니다. 객원 유익, 책을 항상 열고 있는 사람에게는 유익이 있다는 것입니다. 책 속에는 반드시 인간을 유익하게 하는 놀라운 지식이 들어있기 때문에 항상 책을 피고 있으라는 뜻입니다.
사필 귀정, 일은 반드시 정한 대로 갑니다. 허위와 거짓과 술수 이런 것을 다 버리고 바르게 정직하게 살라는 뜻이지요. 언필 충신, 말을 바르게 하고 또 충실하게 신실하게 필요한 말을 잘하라 그런 뜻이기도 합니다. 행필 성실, 행할 수 있는 성실성을 가지고 말도 하고 행동을 그렇게 하라 라고는 뜻이기도 합니다. 사무사, 마음에 생각에 사악하고 잘못된 생각을 갖지 말라 그런 뜻이기도 합니다. 이 도를 수집을 해서 이 글을 쓰고 이 글을 볼 때마다 자신을 반성하기도 합니다. 저는 2005년도에 눈이 마비가 돼서 맹인 수준에 갔을 때 하나님께 기도하고 점점 치료를 받으며 좋아지는 그 순간에 이 도를, 전 세계 도를, 우리나라 전국에 있는 도를 시간만 있으면 수집을 해서 또 밤낮으로 시간 있을 때 이 글에다가 이렇게 글을 쓰고 또 이 글을 볼 때마다 하나님께 감사하고 또 성실한 삶을 살라고 결심을 합니다. 이제 다음에 더 좋은 수석과 글을 설명할 기회를 갖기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